노예거래 문서 수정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노비님.
어떻게 수정한 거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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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하.
네,
아.
날짜 수정한 거예요, 날짜.
아직 안 죽으셨군요. 네.
아, 화장실 다녀왔습니다.
그러니까 8월 1일에 고블린이 받은 거기 때문에 그때부터 2주 뒤죠.
노비, 네, 맞습니다.
그때부터
8월 15일?
지금 8월 5일이고.
아저씨
10일 남았네.
엄청 많이 남았는데요.
자, 저희 노비님, 저희가 지금 무슨 선택을 하냐면 저기 채팅 보이시죠?
네, 네.
저희 게임 채팅. 1번이 약속 장소에 가서 함정을 설치하는 거고, 2번이 마을에 가서 재정비를 하는 건데, 3번이 이미 하고 싶은 거 하는 거고, 몇 번을
단님 16일이 아니라 15일.
15일이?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마을로 가기로 했습니다. 두 명이 마을로 가기로 해서 저희 마을로 붙여 넣어주세요. 에이터랑 애비랑 고블린 빼고 이렇게. 레온이,
아, 에이터랑 에비는 여기서 고블린 지키고 있어요?
네.
잠깐만요.
지금 가면 언제 올 거냐는데요.
바로 올 거,
저녁 안에는 옵니다.
여기 한 명 남아야 되지 않나요? 지난번 네드님이 남는다고 하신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
네드님 여기 남으실 거예요? 아니면은 가실 건가요?
잠깐만, 지금 의견이, 저는 지금 지난주 입장이 좀 달라진 게, 지금 케이트도
예.
여기 남아있을 거예요?
케이트는 같이 가야죠. 얘는, 예.
마을로?
마을로 가서 일단 옷을 제대로 입혀야죠.
그러면
응?
마을에 그러면 한 번, 아직 시간이 있으니까 마을에 한 번 더 갈 수 있나요?
물린 시체도 가져갔는데.
네, 시간은 많죠. 많으니까 갔다 와도 됩니다.
시간은 많.
그러면은 교대로 가죠. 그러면 2대2로 교대로 가죠.
그래요? 아, 알겠습니다. 그럼,
일단은 제가 지금 남아있을 테니까 저랑 누가 한 분이 더 남고 두 분이 먼저 마을 갔다가 교대로 다시 한 번 가죠.
네. 단짝인, 단짝인 레온님이 남아서, 예, 저랑 노비랑
아니 왜? 아니 레오님 싫어요.
여자분 옮겨주세요.
아니 잠깐만.
<laughs> 자.
갑시다.
레오님이라면 안 돼.
마을로 갈 분 케이트 옆으로 붙으세요. 마을로 갈 분.
네.
아저씨 가죠.
가세요.
<laughs>
안 돼, 안 돼. 레오님이라면 안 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갑시다. 먼저 보내주세요.
이렇게?
네, 먼저 보내주세요.
오케이. 마을까지 가는데 한 시간 좀 넘게 걸립니다.
다른 스토리.
걸어가면.
네, 알겠습니다. 그래도 시간 많이 남으니까.
네.
자, 이제 마을조를 플레이하면 되겠군요. 입 꾹 담고 있어야지.
네, 마을로 왔고요.
뭐야? 아, 여기 와 있구나. 얘네들.
자, 마을 가기 전에 르즈단이 마을조한테 막 여자 관리를 제대로 안 하면은 각오하라고 한 소리 했습니다.
아, 저희 시체 가져왔어야 되는데.
아, 가기 전에? 오케이. 들었죠?
에?
아,
아, 여기 오기 전에 르지단이 여자 관리 똑바로 하라고 했답니다.
네, 전형적 꼰대죠.
노비가 알아서 합니다.
네, 전형적 꼰대입니다.
꼰대.
네.
아, 저 일단 시체 가져왔어야 되는데.
저 망할 놈의 할배 진짜.
시체 가져와야 되는데 까먹고 있었네.
시체도 교대로 갖고 가고.
아, 그러면 시체도 일단 같이 보내줄 수 있나요?
이미 갔기 때문에 한 명만 들고 올 수 있어요. 왜냐면 얘네들은 네, 그런 말 없었어요.
아, 시체 간단 말 없었잖아요. 거기 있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은 다음에 시체 데려와갖고 그러면은 뭐 어떻게 처리하면 되겠지. 그쪽에 맡기죠 뭐, 노비님.
네.
그러면은 노비한테 RP 할게요.
네.
어떻게 어디 먼저 갈까? 여관 먼저 가야 되나?
일단 여관 먼저 가시죠.
오케이.
시청은 안 갑니까?
아, 일단 여관 먼저 가고. 이 여자, 아, 아니구나.
오케이, 오케이.
네.
근데 마을 입구에서 경비원들이 그러는데 저 여자는 왜 저렇게 벗고 있나 물어보는데요.
아, 조난당했다는 걸 구해왔습니다.
아, 아까 갔던 그 수감자 남자 두 명하고 일행이냐고 물어보는데요.
네, 어떻게 보면 그렇죠.
아니야, 일행 아닌데?
이 아줌마가 진짜
경비원이 이상하게 생각하는데요. 둘이 다른 말 하니까. 누구 말이 맞는 거냐? 이러는데.
이 여자 말 들을 필요 없습니다. 약간 좀 정신이 오락가락 하시는 분이라 안쓰럽게 느꼈어요.
아, 네드였군? 그러면서 네드 뭐 그렇지 뭐 그러 가래요. 들어가래요. <laughs>
갑시다.
거봐, 내 말. 아니 잠깐만, 왜 다들 왜 아 진짜 이해가 안 가 진짜. 아 짜증나네 진짜.
<laughs>
그리고 지금 시청에서 주교님이 기다리니까 가서 얘기 좀 나눠보래요.
왜 그러니 몰라.
그건 어쩔 수 없네요. 시청 먼저 가죠.
뭐 가세요. 저 그러면 여관 갈게요 그냥. 안 들을래요.
<laughs> 정보 좀 많이 구해오세요. 네.
그럼 노비랑 케이트랑 시청 갑니까?
네.
네드는 어디 갑니까?
저 여관 갈게요.
오케이, 여관 가고. 노비 케이트, 노비가 더 앞에 있지? 들어온 순서가.
네.
근데 네드님이 제일 먼저 왔는데 제일 뒤로 밀려있죠? 그 밑에 캐릭터.
글쎄요.
이거 누가 순서 바꾼 건가? 들어온 순서대로 쓰세요, 이거.
뭐.
오늘 놀이집에 들어온 순서대로. 밑에 캐릭터 아니, 밑에. 화면 아래쪽에 프로필.
아,
안 옮겨져.
이걸, 이거, 제가 뒤로 갈 수는 있네요.
안 옮겨져요? 오케이, 오케이. 난 안 바뀌는데?
안 바뀌어요.
그래요?
레오님 위에 갔어요, 저.
제가 바꿔볼게요. 이거 전에 됐는데 안 되지?
아, 이래서 로리집 이걸 또.
서버렉인가봐. 그냥 하죠.
네.
일단 노비님이 앞에 있으니까 노비님 먼저 시청 가세요.
시청이 어디 있죠?
3번.
3번, 3번, 딴.
네. 케이트랑 같이 왔고요.
네. 네. 주교님? 주교님이 있다고요?
예. 시장하고 주교 역할을 같이 합니다.
예, 그런 도시였구나. 오, 좋은 곳이네.
네. 주교가 여기 지도자예요. 이름은 셜레인이고 나이는 한 60대 중후반쯤으로 돼 보이고 되게 인자하게 생겼습니다.
도착, 셜리, 이름이 뭐요?
셜레인.
혈레인?
셜, 셜.
혈,
아니, 셜, 셜.
셜!
셜, <laughs>
설리번하지. 설리번 셜록 홈즈!
설리번 할 때 셜.
절, 레인.
셜레인. 네, 되게 인자하게 생겼고 그냥 딱 얼굴만 봐도 되게 착해 보여요.
아, 마이크를 끄고 있었구나.
이름 진짜 더럽게 어렵게 썼네, 진짜.
착해 보인다. 아, 인상으로는 절대로 안
진짜.
네.
믿는데 나는.
엄청 확 해야 씨. 네.
아, 저 여자가 아까 어떤 수감자들이 말했던 그 여자냐고 물어보는데요, 노비한테.
네, 그렇습니다. 이 여자가 그 며칠이었지? 15일, 8월 15일 날 그 사람을 끌어들이기 위해
아, 남자 수감자들한테 그 편지에 대한 얘기 해줬어요?
편지? 아,
그 고블린 서신, 고블린이 받은 서신에 대한 얘기.
그건 말 안, 아,
안 해줬죠?
네, 다시 말해야
그러면 그걸, 근데 그럼 셔레인은 모르는 거예요?
아,
편지에 대한 거?
다시 말해. 고블린 대장
그리고 그 서신은 제가 갖고 있습니다.
네.
그거 봤잖아요. 어쨌든 저도
네.
그 고블린 대장으로 보이는 놈이 노예 거래에 대한 문서를 가지고 있었는데 그 거래 일자가 8월 15일 날 구매자랑 만나기로 한 사람이 이 사람입니다. 구매자한테 데려가기로 한 사람이 이 사람인데 그날 필요하니까 그 뿌리부터 뽑아내려면 필요하니까 <laughs>
예. <laughs> 예.
필요하니까 네, 보호해줄 수 있으시겠습니까?
주점 마스터로부터 자네들에 대한 얘기는 들었네, 그러면서 일단 쭉 둘러보는데 케이트를 보더니, 아, 저 여성분은 옷을 일단 입혀야겠다고 그러는데요.
네, 그건 저도 그
좀 입혀주세요.
옆에 있는 사람한테 눈짓을 하고 케이트를 데리고 가게 합니다.
동의합니다. 어, 어, 저도 같이 가도 되겠습니까?
노비 어떻게 할 거예요? 옷 갈아입으러 간다는데 같이 가? <laughs>
아, 옷 갈아입으러 가는 게 아니라 그냥 문 앞에서 대기해도 되겠.
오케이, 오케이. 케이트 옷 갈아입으러 갑니다.
지금 거기 노비님만 가신 건가요?
네드는 주점 간 거고 노비랑 케이트가 시청에 간 거죠.
예, 알겠습니다.
자, 얘는 이거 옷을 뭘로 해주지? 옷을 <laughs> 고급 옷?
고급 옷으로.
아니, 왜 프린세스 메이커를 여기서 하고 있냐고. <laughs>
<laughs>
옷을 아니, 그렇게 고급 옷은 안 줘.
아,
그러면
실용적인 옷을 주지. 실용적인 거.
그게
실용적인 옷.
아, 네드님은 진짜 혼자 놔두면 어떤 폭주를 일으킬지 모르니까 레온이 옆에 딱 붙어 다니면서 태클 걸려고 있었는데.
아니, 그게 꼭 제가 폭주를 한다고 그거를 보장할 수 있어요? 저도 되게 좀 알고, 저도 저 나름대로의 판단을 해서 하는 거예요.
아니,
저 나름대로 룰이 있는 거라고요, 룰이. 왜 그거를 왜 폭주라고 생각하세요?
단검 들고 있는 애. 얘로 하자.
아니, 딱 캐릭터로 생각하기에는 아, 이거 걱정되는데? 걱정되는구만.
이제부터 애가 케이트입니다.
아, 걱정 안 하셔도 돼요. <laughs>
새로 뽑은 애.
왜
뭐 어떻게든 게임은 굴러가겠지.
애가 전사처럼 생겼냐?
네.
야만인 전사처럼 생겼냐?
<laughs> 야만전사 바바리안 여성 버전이요?
아예 애가 거의 그냥
토큰 좀 수정할게요.
네.
케이트 램프는 안 줍니까?
램프 제가 줍니다.
아니요, 주지 마요.
왜요? 아, 그러게 나 램프 주면 안 된다. 램프가 없어 나.
램프 없어요 지금?
저 램프 하나 있어요. 하나 남았어. 하나.
오케이 오케이.
주면 안 돼.
램프.
걔한테 너무 많은 걸 쥐어주면 안 된다니까?
하나는 이라고요.
통수 칠지 몰라.
그렇군요. 램프는 안 주고 그럼 0m 해놓고, 자, 얘 빼고 넌 가. 이제부터 얘가 케이트입니다.
근데
네.
최소한의 옷 입히고 그러는 거는 괜찮아도 막 뭔가 덕지덕지 붙이려고 하면은 왠지 모르게
저 숏소드처럼 보이는데 숏소드가 아니고 <laughs> 단검이에요, 단검.
의심을 할 수가 있으니까요. 또
제가 발표할게요. 꽤나 어울리는 옷이 아닙니까?
대박.
다시 주교님에게로 가죠.
네. 왔어요, 주교 앞에.
네. 네. 그래서 아까 하던 이야기를 계속하자면 이 사람을 그 15일 날까지 보호해 주실 수 있으신지요?
아, 당연히 해드려야지, 그럽니다.
네. 그렇다면 15일 날 때 저희를 도와서 잡아줄 수 있으신지, 도움을 주실 수 있는지.
경비단에 얘기해서 병력 도움을 줄 수 있답니다.
네. 정말 감사합니다.
초반에 어차피 저희가 막아야 되고. 아, 오케이. 대충은 RP의 방향은
그리고 일단
노예거래 15일에 있다고 그랬지?
네.
그러면 일단 14일 저녁 때까지는 시청으로 다 와달랍니다. 일행들 전부 다.
시청으로요?
네.
네, 알겠습니다.
모여서 가게.
제 파티에게 그렇게 전해드리도록 하시죠.
네.
그러면 일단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케이트는 어떻게 해요?
케이트는 여기서 보호한다니까.
네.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케이트는 일단 마을에 있을 때까지는 데리고 있을게요. 네.
케이트가 노비한테 <laughs> 자기 믿어도 된대요. 적 아니라고.
어, 어,
어?
지금 간어르신 때문에
자기들 14일까지는 시청에 꼭 온다고.
어. 그러면 그동안 어디서 무엇을 하시겠기?
자기 나름대로 정보를 모으겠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꼭 돌아와 주시길 바랍니다. 하면서 저 이제 네드님한테 갑니다. Yes.
얘 일단 시청에 있고,
뭐야, 왜 혼자 왔어?
네드 만났고요.
시청에서 보호해주기로 했습니다.
간어
아니, 혼자 놔두면 안 되지.
그렇게 사람을 의심할 게 못 되는 거예요.
하하하, 맘대로 해. 나는 뭐 그렇게 뭐 그러다가 통수 맞아도 난 모른다.
통수 맞으면 지금 가장 위험한 건 네드님이지만요.
왜요?
얘는 여기 넣어놓고.
<laughs> 네드님 똑같다고.
왜? 왜요?
얼굴 똑같다니까요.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지금
네드님이라고 막 그러면
아니 <coughs> 아니
자, 네드.
왜 나한테?
노비랑 뭐 RP 할 거예요? 아니면 마스터한테 뭐 말할 거예요? 어떻게 할 거죠?
마스터한테 말하죠. <laughs> 아니, 근데 갑자기 내가 제일 위험하다 하니까 나 지금 제일 당황했네.
네.
아니 지금 네드님이 가장 위험하시는 것을 근데 모르겠어요?
만약에 그
주전 마스터한테 뭐를 얘기할 거죠?
일단은 카리스마를 좀 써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마스터한테 RP 할게요.
마스터한테 카리스마를
마스터, 지난번에 애길? 애길이었던가 걔가? 여튼 걔한테 맡겼던 그 전사놈한테 맡겼던 그 초록색 상자 찾아오라는 거 있잖아. 그게 일이 좀 꼬여가지고 시간이 좀 더 걸릴 것 같은데 어떻게 보수를 좀 올릴 수 있을까?
시간이 더 걸리는데 보수를 더 달란 말인가? 그러는데요.
아.
아니, 지금 잘하면은 그 노예상까지 잡을 것 같거든. 그러니까 지금 걔한테 있다는 얘기를 들어서.
그건 우리 우리
노예상 정보는 확실한 건가? 그럽니다.
당연하지. 믿음과 신뢰 네도 몰라?
정말 노예상이 있다는 증거는 있는가?
뒤에서 살짝 한숨을 쉴게요.
그럽니다.
증거는 있는데 지금 얘기를 해줄 수는 없고, 여튼 막 많이 보수를 많이 올려달라고는 말 안 하고 그냥 올릴 수 있느냐 없느냐 뭐 그것만 좀.
일단 상자를 가져온 다음에 얘기를 더 해보지 그럽니다.
오케이, 그러면 그럴 가능성은 있다는 얘기네.
대체 저 네든 말하는 상자라는 게 뭡니까? 뭐가 들길래 그렇게 찾아오고 싶어하는 거죠?
나에게 가져와 보면 알게 되네 그럽니다.
누가 원
아, 꽤나 중요한 것이
오케이, 알았어. 그러면은 일단은 가능성은 있다는 얘기인 거지. 그것만 약속해줘.
가능성은 항상 열려있네 그럽니다.
자, 그러면 다른 얘기를 좀 하자고. 네, 지금 내가 없는 동안 뭐 혹시 소문 같은 거라든지 그런 거 있어? 좋은 소식 같은 거 뭐.
내 일기 때 플레이가 생각난다. <laughs> 일기 때 나도 저랬지. 일기 때 나도 저랬지.
며칠 후면 수도에서 상단이 오는데 그때 일거리가 생길 수도 있답니다.
정확히 며칠 뒤인지는 모르고?
한 2주쯤 걸릴 것 같답니다.
2주? 뭐 그 외에는?
없답니다.
뭐 알았어. 자, 그러면은 저는 딱히 머물지는 않고 상점으로 갈 거예요.
상점으로 가서
좀 뭔가 좀 사야겠어요.
네, 쇼핑하시고
상점이 2번이었지.
<coughs>
노비는 어떡할 거죠?
저는 뭐 그 외에 다른 정보 없냐고 뭔가 쓸모 있는 정보?
네드한테 얘기한 게 전부랍니다.
뭐 다른 정보 알게 되면은 알려주세요 하고 갑니다.
알겠네, 그럽니다. 자, 그러면 르지단하고 레온 뭐 RP 할 거 있나요?
그래서
다, 하이칼님 RP 하실 거 있나요?
네. 네, 저 딱히 없습니다.
딱히 없다.
야, 딱 그리고 말할 거는 이제 그 궁시렁대면서 아씨 그놈들이 행동거지를 잘 해야 될 텐데 하면서 그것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제가 약간 좀 RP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하하.
네.
자, 저도 이 스토리를 진행해야죠.
맵 넘겼고요.
자, 그러면서 저는 고블린 대장한테 말을 합니다.
네. 네.
혹시 이곳에 오는 사람들 중에 나이가 젊은 마법사가 없던가?
마법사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로브를 입고 있는 자는 있었다 그럽니다.
여성이었나?
그렇다 그럽니다.
자세 몇 가지 더 물어볼 게 있는데 혹시 갈색의 긴 머리였나?
저게 뭔 색이지 저게? 네드 머리색이?
그러니까 고동색이라고 해야 되나 이걸?
이거요?
고동색.
나 지금 이게 감마값을 2.0까지 올려놔서 색이 제대로 안 보이는데. 네드 머리 무슨 색이죠?
레드머리는 지금 빨간색 아닌가요?
제 머리는 정말 쉽게 파악을 하려면은
그러니까 지금 단어르신, 느지단 그 색깔 있잖아요.
시트에 적혀있지, 시트에.
시트에 코드로 적혀있죠. 904358이요.
그게 아니고요. 그거 지금 이름 옆에 그거 아이콘 있잖아요.
그, 로브를 입은,
밑에 그 보면은 아이콘에 붉은색 각 이름마다 이름 옆에 색깔 있잖아요.
아니, 저는 그 감마값 때문에 그게 제대로 안 나온다니까요.
아, 안 보여요? 고동색, 이걸 고동색이라고 해야 되는데.
아까 말했잖아요.
아.
네드 시트 보이죠? 머리색. 고블린이 그러길, 그 로브 입은 여자의 머리색은 샵 904358이랍니다.
샵 904358이요.
와인색, 와인색!
도대체 뭐죠?
와인색 이 사람들아!
와인색이죠?
나는 왜 지금 까만색으로 보이지? 맵이?
그런가?
내가 없어서 그런가? 아닌데?
아, 캐릭이 없어서 그래요.
오.
캐릭이 없어서 그래.
아, 캐릭이 없어서 안 보이는 거구나.
오케이. 네.
그래서 다 까만색이구나 지금.
네. 자, 레온 또
와인색이요 이게? 이게 와인색이구나.
뭐 할 거예요?
신기한 색이네.
이럴 때는 어쩔 수 없어요. 방송 보고 계시면 돼요. <laughs>
그렇습니다.
아, 이거를
방송이 답이죠.
갈색 고동색이 아니라 약간 저도 희한하구만. 그래서 또 다른 머리색으로 염색하는 것도 아니고. 아, 도대체 스승이란 작자는 도대체 뭐하고 있다 하면서 꽁시렁대면서
자, 레온 또 뭐 할 거죠? 네.
혹시 그 사람이 화내는 걸 봤나?
감정은 잘 드러내지 않더군 그러는데요.
희한하구만. 나 분명히 나에게 있을 때는 한 시간에 화를 안 내면은 저거였지만 혹시 그 사람을 화나게 만든 고블린이 없나?
아, 한 번 있었지 그럽니다.
하, 처참하게 당했구만. 그렇지?
예, 질문하고 그래요.
없어졌다는데요?
네?
그 네피르를 화나게 한 고블린이 한 명 있었는데 사라졌대요.
네, 네드님하고 닮았다고는 했지만은 인상착의는 전혀 그러니까 성격만 닮았다고 한 건데 제가 약간 좀 지금 RP가 흐트러지고 있네.
성격은 다 뭐 다를지 똑같을지는 만나봐야 알죠.
아니, 저는 일단 스승님을 쫓고 있어가지고.
네. 아, 그 물어본 게 스승님 때문에 물어본 거구나.
자, 네.
어, 그러면 전혀 다르겠지.
내 비루는 아니겠지.
지금 고블린 지도자가 얘기한 거는 네피르 얘기한 거예요.
아, 네피르를 얘기하면 전혀 틀리겠죠. 아니, 없었다. 하, 스승님이 화가 났으면 이 동굴조차 사라졌겠지. 아, 잘 알았네. 도대체 이 스승은 어디로 사라진 거야?
자, 다시 threshold로 옮겨요.
하면서 갑니다. 네.
할 것도 있어요?
네.
없어요.
Threshold로 옮깁니다.
저는 어디까지나 진행을 위해서 스토리.
예, 노비랑 네드 동료들이 기다리는데 이제 갈 때 될 거 아닌가요?
아, 지금 물건만 좀 거래 좀 하고 저는 돌아갈게요.
네네. 협상 없이 그냥 정가로 다 사는 겁니까?
네, 그렇게 할 거고요. 일단은 낡은 방패랑 낡은 검을 좀 팔게요.
네. 몇 개나 됩니까? 각각.
한 개씩 있어요.
한 개씩이요?
네.
8골드 쳐주겠답니다.
8골드요? 오케이. 두 개 팔고.
야세. 야세.
그 다음에 자루에 있는 더듬이 두 개, 그 녹벌레 더듬이도 지금 팔고 싶은데 두 개.
취급할까요? <laughs>
네?
취급할까요? 과연 그걸?
아, 그 네드가 가지고 있었어요?
잠시만요.
네.
이런 거는 나는 잘 모르겠고.
마법사에게 찾아가라고 할 것 같은 느낌인데요.
그러면은 그냥 소형 자루 하나 살게요.
아, 지금 쇼핑 중인가요? 나도 쇼핑해야지.
소형 자료 오케이. 노비도 <laughs> 얼른 같이 해요.
소형 자루가 1골드,
빨리빨리.
아, 네, 이리 와.
47골드. 그리고 도둑질 키트가 한 개만 있었는데 이거를 하나 더 사야 되나?
도둑질 키트는 그거 하나만 사도 될 것 같아 되는
원래
아, 오케이.
거 아니었나요?
D&D 룰로 듣지?
왠지 이게 소모품이면은 하나 더 사야 되나 싶어서 지금 한 개만 있으니까 불안해가지고.
네드 그 물건 팔아서 8골드 얻었죠?
네.
XP 토탈에 8 올리세요.
전두룰이 없어.
8.
네.
아, 전두룰 다시 풀어야 되네. 잠시만.
<clears throat> 돈을 쓰는 거는 경험치하고 관련이 없지만 돈을 버는 거는 경험치 올라갑니다.
그다음에 오, 네네.
오,
그다음 횃불은 아직 6개가 남아있는 거고 횃불 6개 한 세트니까.
파티에게 돈 받는 것은 안 오르는 거죠? 그럼.
일단 램프.
그 돈이 그 파티원이 이미 경험치로 들어왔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저는 안 넣었어요. 그 1골드 뺏었던 거 안 넣었어요.
그건 안 넣어도 되겠다.
그렇게 되면은 제가 맨날 다 삥 뜯고 이러면은 저만 경험치 높아지니까 그거는 안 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니, 도둑 그거 있어요. 소매치기로 돈 버는 거 있어요.
아, 있어요?
그런 거
소매치기.
오, 사기.
해야죠. 도둑은 해야죠. 그런 건.
오.
키퍼킷.
소매치기로 돈 벌어서 레벨업 할 수 있어요.
호.
그치만은 마을 한복판에서는 하지 말아주세요. 걸리다가 경비병한테 가서 챕터 엔드.
밧줄 하나를 다시 사고
일단 걸.
그다음에 건조식량은 있고, 배낭도 있고, 칼.
<clears throat> 아직 저희들이 모험한 지 일주일은 안 된 거죠?
보자.
다음에
하루, 이틀, 3일. 아, 5일 정도 된 것 같은데, 5일?
물주머니에
슬슬 식량 하나 더 사야 되구나.
화살.
7일째
포도준 한 5개쯤.
되면 저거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음에
아, 다 샀다. 살 게 없네. 무기가 있으니까.
은단검이 30골드, 소형 일반 단검
성직자는 활도 못 써요. 날 달려있으니까 화살에.
못 쏘죠.
유가
못 쏘죠.
<coughs> 못 사요, 못 사.
실링륜 돌을 날카롭게 갈가버려 그냥.
안 돼. <laughs>
신에 위반됩니다.
이 정말 신이라는 게.
자, 그러면은
제가 찾은 하우스 룰에서는 그 종파 중에 하나가 나를 사용할 수 있는 cleric 종파가 있더라고요.
여러분 모험 시작일을 8월 1일로 하죠. 8월 1일.
네.
현재 8월 5일. 게임 시간으로요.
41골드.
연도는 다음에 말씀해 드릴게요.
아니죠?
제가 아직 생각 못한 게 있어서.
네, 저는 쇼핑 다 했습니다.
실링돌을 갈아가지고 완전 동그라미로 만들어.
자, 저는 쇼핑 다 했고,
노비님은요?
저도 다 했어요.
오케이. 그럼 던전 앞으로 갑니까?
네.
네.
케이트는 그냥 둘 거죠?
네.
둔다고 했으니까 저는 그 노비 뜻 따르기로 하고.
네.
신의 뜻으로. 내 뜻이 아닙니다. 신의 뜻이.
헉, 내가 안 보여.
이제 나올 거예요.
아니, 여긴 어디지? 나는 누구지?
보이죠, 이제?
네, 보입니다.
네, 보여요.
잠깐만, 전 안 보이는데?
오케이. 자, 그러면서
보인다, 보인다. 아, 보인다.
자, 저는 RP 벌써 바로 들어갑니다.
네.
케이트는 어딨나? 하고 노비 둘한테 물어봅니다.
쟤한테 물어봐.
시청에서 보호하고 있습니다.
노비 쪽을 가리키면서 쟤한테 물어봐 라고 합니다.
노비님은
시청에서 보호하고 있습니다. 그녀 나름대로의 조사도 한다고 했고.
뭔가 다른 걸 그걸 혼자 놔둔 건가?
아니, 그녀.
노비 그거 파티원들한테 얘기해줘야죠.
네, 그래야죠.
그 14일 저녁까지는 다 모이라고 시청 앞에.
네, 그렇게 말해. 주교님이, 그러니까 시장님이 말하기엔 14일 저녁 시청 앞으로 꼭 모이라는군요.
그거 말고 다른 정보는 없나?
없어.
아, 잠깐만, 느지단이 저렇게 멀리 있으면 못 듣지 않나?
아, 그 거래자를 잡을 때 도움을 좀 주신다고 하니
다
그러면은 도움을 주는 건 다 좋은데 14일 날 모이는 거는 그 장소에 내가 있긴 있겠지만은 같이 있지는 않을 거야.
시청이에요?
응.
왜죠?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잖아. 나는 안 믿는데?
아, 알겠습니다.
그냥 멀리서 지켜보면서 그냥 얘기 듣다가 상황이 바뀌면은 뭐 도와줄 수 있는 거 도와줄 수 있는 거.
그날 마법 하나가 헛되게 낭비되겠구만 하고 저는 말을 합니다.
예?
<laughs> 그날 마법 하나가 헛되게 낭비되겠구만.
아, 맞아. 노비랑 레온 memorize 해야죠. 8월 5일 거.
아, 저는 가벼운 상처 치료.
어?
네.
잠시만요. 아직 아침 안 되지 않았나요?
아침이에요. 8월 5일 아침이고, 네드랑 노비 거기 갔다 오느라고 점심 거의 다 돼갑니다.
아니, 쉬지도 않았는데 그게 가능해요?
아우, 많이 드신. 그것이 쉰 겁니다. <laughs> 저번에 경험치 계산 다 했잖아요.
쉰 거예요. 그 경험치 계산할 때 그게 그 다음에 잔 거라고 하는 거예요. 8월 4일 밤에.
멋지죠?
예, 그러면은 이번에도 잠재움으로 가겠습니다.
저 RP 해도 돼요?
네네.
뭐 케이트라는 여자가 그 여자 어디 있냐?
자.